부정선거가 아니라 편파선거, 선관위의 편파선거 의혹이다. 이렇게 정확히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안 되는 프레임을 걸고 나가면은 쟤네들이 그걸 역이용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타겟팅을 해가지고 정확하게 공격을 해야 됩니다. 개표 부정을 한다 이런 것까지 가는 거는 좀 과하다. 예, 그건 뭐 국민의힘 애들이 이제 부정선거 주장하는 거하고 뭐 크게 다를 바 없는 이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건 있어요. 저는 제가 뭐 선관위가 다 잘하고 있다라는 건 아니야. 예, 근데 여러분들이 의혹 제기하시는 건 좋은데 그 의혹이 지나쳐가지고 음모론으로 가버리면 안 됩니다. 예, 근거 있는 걸 제기하는 건 괜찮아요. 예컨대 이제 ARS 투표 문제 계속 제기가 되고 있는데 그거 뭐 영상이 돌고 있는데 그게 뭐 부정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룰이 잘못 적용됐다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그걸 부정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룰을 잘못 합의를 본 거예요. 이건 제가 좀 더 확인을 해볼게요. 양 캠프가 합의하에 이렇게 진행이 된 건지 선관위가 임의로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ARS 투표 문제와 관련해서 좀 언급을 좀 드리자면은 ARS 투표는 기호와 이름을 병기를 하게 돼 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안 했어요. 박찬대를 지지하시는 분은 1번, 정청래를 지지하시는 분은 2번, 이렇게 이제 누르게 이번에 바꾼 거야. 근데 원래 당규상에 나와 있는 걸로는 이렇게 해야 돼요. 1번 정청래를 지지하시는 분은 1번을 눌러야 되고 2번 박찬대를 지지하시는 분은 2번, 이렇게 ARS 문구가 나갔어야 되는데 지금 선관위에서 임의로 이거를 조정한 거 아니냐, 변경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는 것이고, 그 결과 ARS 투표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70대 이상 노년층 당원들이 참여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은 노년층 당원들이 박찬대 후보를 더 많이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결과적으로 박찬대에게 불리한 결과로 가지 않느냐, 이런 문제가 하나 있고, 두 번째로는 이게 이제 무효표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기권표. 예, 그러니까 박찬대 표가 정청래로 가고 정청래 표가 박찬대로 가고 이럴 확률은 높진 않은데, 예, 그건 뭐 서로 비슷한 확률인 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게 난 2번이 박찬대인 줄 알았는데 왜 1번이라고 나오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세 번 안에 응답을 해야 되는데 세 번 안에 응답을 못 해가지고 기권 처리가 되는 경우가 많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되면은 결과론적으로 예, 박찬대 후보가 불리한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좀 시정이 필요한 문제 아니냐, 이렇게 좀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시급히 시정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또 문제가 발생한 게, 그러니까 저는 처음부터 리셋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의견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충청권과 영남권이 그런 방식으로 투표가 진행된 조건에서 이걸 변경을 하게 되면 또 형평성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는, 예, 이런 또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박찬대 캠프 쪽으로 의견은 드릴게요. 지금 이런 데 대해서 ARS 투표와 관련해서 당원들이 우려가 많은데 다음에 이제 그 최종 경선에서는 조정을 할 수 있지 않냐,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좀 취해달라, 예, 라는 의견을 저도 이제 전달을 하도록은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선거가 이미 진행된 상황이어서, 예, 이게 리셋하는 게 과연 이제 어떻게 진행될지는 뭐 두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두고 보셔야 될 것 같고, 부정선거다 이럴 만한 징후는 없고, 선관위가 다소 편파적이다 지금. 예, 아까 ARS 투표 문제도 선관위가 박찬대 후보에게 좀 불리하도록 뭔가 판을 짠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거운동과 관련해서도 현역 의원들이 토크 콘서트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결정을 유권 해석을 한 것도 선관위가 은근히 정청래 후보를 지원하는, 결과적으로 지원하는 이런 결과가 나타난 거 아니냐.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어마어마한 폭우가 쏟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선거를 막 무리하게 강행하고 있는 이런 행태도 결국은 선관위가 정청래 후보 편을 들어주는 이런 것 아니냐라는 지금 의혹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선거가 아니라 편파선거, 선관위의 편파선거 의혹이다. 이렇게 정확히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안 되는 프레임을 걸고 나가면은 쟤네들이 그걸 역이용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타겟팅을 해가지고 정확하게 공격을 해야 됩니다.